만약에 여러분들 주변에 만에 하나 화상을 입은 환자분이 계시다면 한 번쯤은 한의학 치료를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페인여러분, PAIN LAB입니다. 오늘 영상은 화상의 회복 과정이 포함되어 있는 관계로 다소 혐오스러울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혹시 요즘 인터넷상에서 동상으로 괴사되어 가는 걸 한의사가 치료해서 회복된 케이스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또한 화상으로 이식이 필요하다고 진단을 받은 경우 한의원 치료로 고친 경우는요? 저도 화상을 치료한 경험이 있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작년에 어머니가 양말을 신은 채로 전기포트에 뜨거운 물에 화상을 입은 적이 있습니다. 저도 가볍게 화상을 입었을 때야 범위가 넓지 않아서 스스로 침치료와 연고로 고친 적이 많았는데요. 이렇게 광범위하고 증상이 심한 건 처음이었습니다. 물이 끓은 상태였기 때문에 수포가 생겼었고 표피 전부와 진피 일부가 손상된 이도 화상이었습니다. 보통 옷이 있는 상태에서 화상을 입었을 때는 일단 의류를 벗기려고 노력하면 손상이 심해집니다. 때문에 옷을 입은 채로 차가운 물에 그대로 담가주는 게 좋은데요. 하필이면 어머니가 양말이 있는 상태라 너무 뜨거우니까 벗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때문에 물집의 껍데기까지 모두 벗겨진 상태였죠. 보통은 공기에 노출되게 되면 감염의 위험도 높고 회복이 더디기 때문에 물집 껍데기를 덮어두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일단 일이 벌어진 거니 어쩔 수는 없고 화상치료를 집중적으로 하는 한의사분께 건너 연락을 드렸습니다. 여러 각도의 사진을 찍어서 보내드렸고 다행히 표재성 이 도 정도의 상처라 크게 남지는 않을 거라고 하셨습니다. 매우 안심이 됐죠. 그리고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치료를 시작하는 과정에서 의사인 다른 가족과 트러블이 많았습니다. 그냥 뭐만 하면 사사건건 부딪혔는데요. 화상으로 유명한 병원이 몇 군데 있습니다. 이도 화상이면 빨리 그 병원에 가봐야 하고 이 정도 범위라고 하면 당장 피부 이식이 필요하다. 이렇게 크게 손상된 걸 너무 안일하게 대처하려는 게 아니냐. 괜히 전문 분과가 있는 게 아니다. 혹은 구축이 생기면 후유증이 심할 수 있는 부위다. 참고로 심재성 이도와 달리 표재성 이도는 구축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의 쪽 치료를 인정하긴 하지만 연구 논문이 있냐. 그래서 화상치료를 하시는 분의 케이스 사진들과 에스씨아이 이급 논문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래도 사실 탐탁지 않아 했어요. 치료 중에도 계속해서 갈등을 빚었습니다. 손상된 부위에 소독 및 드레싱을 하는 것도 계속 태클이 들어왔는데요. 저는 조언대로 소독을 클로르헥시딘으로 했는데요. 알코올이나 베타딘이 소독 효과가 있다는 건 당연히 저도 압니다.
문제는 베타딘이나 알코올 소독이 피부를 회복하는데 그리 좋지 못하다고 합니다. 제가 클로르헥시딘으로 소독하고 있었더니 그거 구강소독제로 쓰는 거 아니냐, 누가 그런 걸로 소독을 하냐, 이해가 도무지 안 된다. 아니죠. 최근에는 수술을 할 때 클로르헥시딘, 알코올을 같이 사용합니다. 심지어 최신 지견은 클로르헥시딘의 소독 효과가 더 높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수술 전에 클로르헥시딘 알코올로 소독한 군이 포비돈 아이오딘으로 소독한 군보다 수술 부위 감염 사례가 클로르헥시딘 알코올 쪽이 유의미하게 작았다고 합니다. 아무튼 거두절미하고 치료 과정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소독과 침치료, 그리고 자운고를 발라 습윤 드레싱을 계속했습니다. 사실 초반에는 증상을 사진으로 남기지 못했습니다. 진물이 멈추지 않고 계속 나왔고 치료하느라 경황이 없었습니다. 이 사진은 일단 치료하고서 습윤 드레싱을 한 상태입니다. 이건 삼 일째 사진입니다. 얼핏 보기에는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것 같은데 라고 볼 수 있지만 실제 보면은 매우 심했어요. 다음 사진은 첫날보다는 진물이 조금 줄었지만 여전히 만져보면 진물이 만져졌고 만질 때마다 많이 아파했습니다. 슬슬 상처 부위들이 빨개지죠. 저도 솔직히 많이 해본 치료가 아니다 보니 치료 중간에서 낫는 과정이긴 하겠지만 육안상으로 이게 좋아지는 건지 혹시 나빠지는 건지 판단이 잘 안 됐어요. 불안해서 사진을 보내드리고 계속 조언을 얻었습니다. 부분적으로 진물들이 조금 딱딱해졌어요. 여전히 진물 나오는 부위들도 있었고요. 이때부터였는데요. 약간 진물들이 조금 줄어들고 뭔가 다 굳어간다는 느낌이 생겼습니다. 요거는 습윤 드레싱을 많이 하다 보니 조금 심하게 나왔는데 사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가운데는 아직 딱지가 딱딱하게 지진 않았지만 가장자리들이 딱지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여기부터 뭔가 좀 확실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는 그냥 안심이 됐어요. 이거 이렇게 치료하다 보면 완전히 낫겠구나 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여기 가장자리를 보면 딱지들이 뜯어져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아래는 정상 피부가 됐고요. 아까 가운데 딱딱하지 않았던 딱지들이 완전 딱딱하게 굳었습니다. 주변에서는 조금 조금씩 계속 이탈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도 습윤 드레싱을 잘 해줬습니다. 자, 주변에 조금 광범위하게 딱지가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색깔이 조금 달라서 아, 이게 영구적으로 흉이 지는 건가 이때도 조금 걱정을 했어요. 근데 이때부터 아, 이건 시간 지나면은 크게 자국이 남지 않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 신기합니다.
그리고 이 사진이 일 년이 지난 그저께 사진입니다. 어떤가요? 자세히 보면 살짝 자국은 있지만 그렇게 크게 흉지지 않았죠. 어쨌든 어머니를 치료하면서 의사인 가족분과 계속해서 트러블이 있었지만 결국엔 해피엔딩으로 끝났습니다. 다시 생각해봐도 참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주변에 만에 하나, 물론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절대 안 되겠지만 화상을 입은 환자분이 계시다면 한 번쯤은 한의학 치료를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페인랩이었습니다.